수준 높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냥 간장 계란밥을 알려줄 수는 없어서 최고급 간장 계란밥을 준비했어. 시작! 먼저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빠다 한 조각을 녹여줘.
빠다가 아니라 버터라고요.
버터보다는 빠다가 더 고소한 느낌을 준단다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그리고 다진 마늘을 넣고 약불로 볶아줄 거야. 마늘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crushed pepper와 계란 3개를 넣어준 다음 최대한 약불로 흰자를 익혀줘.
이거 냄새가 진짜 미쳤는데요.
마지막으로 밥 위에 부어준 다음 간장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 먹으면 마늘 간장 계란밥 끝!
형, 근데 간장계란밥으로 영상 하나 날로 먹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?
이건 그냥 간장 계란밥이 아니잖니?
아무리 맛있는 최고급 원두로 만들어도 레시피는 레시피예요.
그럼 하나 더 알려줄게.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지만 삶은 파스타면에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와 후추를 넣고 잘 비벼 먹어도 이거 진짜 맛있단다.
부족한 간은 맛소금이나 간장으로 맞춰주시면 돼요.
뚝딱!